고흥반도에서 25km쯤 떨어진 나로도는 다도해 끝자락에 있는 아름다운 섬입니다. 김원태 선장이 올해 마지막 삼치 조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나로도 항은 예로부터 삼치로 이름난 곳인데요. 어업전진기지로 삼치파시가 열리기도 했던 곳이죠. 오늘은 먼 바다로 나가야 한답니다.
여름철에는 나라도 부근에서 삼치가 많이 나고, 이제 요즘엔 겨울이 되다 보니까 이제 수온이 많이 내려가니까 삼치들이 좀 멀리 빠져요. 그러니까 따뜻한 데로. 그러니까 저 깊은 수심 깊은 데로 이제 우리가 어장을 나오죠.
네, 그런데 이 미끼가 좀 독특한 것 같죠? 반짝거리는 비닐 같은데요.
미끼가 멸치처럼 이게 생겼어, 이게.
예. 아.
이게 이제 물속에서 팔랑팔랑 하니까 삼치가 멸치인자하고 잡아먹어요.
예.
예, 이렇게 만들어요, 본인들이. 예. 조업하면서 싹 이거 만들어야 돼.
근데 보통 이 한 줄에 미끼가 몇 개예요?
보통 한 70개씩.
70개씩.
예.
네. 그런데 출어한 지 3시간이 지났지만 아직 삼치 구경도 못했습니다.
어서 물어야 할 텐데 큰일이네. 오늘 물 색깔이 너무 어둡네, 어두워. 아, 물이 어느 정도 맑아갖고 입갑이 보여야 되는데 물이 너무 어둡구만.
설상가상 물결까지 점점 거칠어지고 오늘은 허탕인가 보다 생각한 그 순간에
삼촌다! <laughs>
삼치는 다른 어종에 비해 3배 빠르고 3배 많이 먹고 3배 빨리 자라서 삼치라는 <laughs> 얘기가 있습니다. 성질이 급하고 힘도 좋아서 바다의 전사라고 별명이 있을 정도죠.
예, 삼촌!
아니, 그 정도 큰 거예요?
아, 이 정도면 한 4kg 돼요, 4kg.
한 1m 될 것 같은데요?
예, 그 정도 돼요.
아니, 이런 큰 참치는 뭐라 그래요?
아, 이게 삼치, 이제, 이게 진짜 삼치요. 예, 삼치는 이 정도 돼야 맛있고.
아니, 근데 이 정도면은 먹기가 좋은 거예요?
아, 먹기 좋죠.
삼치는 몸집이 큰 만큼 먹성이 굉장해서 눈에 보이는 건 일단 집어삼키고 본다는데요.
뭐 멸치, 풀치, 깔치, 뭐 전갱이, 고시. 잘 자라 고시도 근데 종족도 잡아먹어 버려 삼치가.
고시가
고시가 삼치 새끼를 고시라 그래.
근데 새끼도 잡아먹는다고요?
에, 삼치가 그래. 그래서 잡식성이라. <laughs> 뭐 먹는 게 없어. <laughs>
그거 뭐예요?
그 방어, 방어.
아이고,
방어요?
요새 방어 제철이요.
아니 방어가 잡혀요?
예, 방어도 잡고.
이야, 굳이 바라진 않았지만 방어까지 잡혀서 기분이 좋은 원태 씨입니다. 아이고.
삼치, 삼치. 삼치.
아, 요건 좀 작네요.
예, 이거는 고시, 삼치 새끼 고시.
아니 근데 이 고시라 그런 건 이걸 어떻게 먹으면 맛있어요?
이거 뭐 구이도 해먹고 삼치하고 똑같이 해먹을 수 있어. 해먹을 수 있기는 그런데 맛은 삼치보다 조금 덜하죠.
나로도에선 삼치 대접을 받으려면 최소 1m는 넘어야 한답니다.
와, 그건 제일 크네요?
<laughs> 5kg. <laughs> 뚝삼치!
예?
뚝삼치, 뚝삼치.
뚝삼치요?
예, 삼치가 그래서 말뚝만 해서, 말뚝만 하다 그래서 뚝삼치라 그래.
예. 뚝삼치요?
예.
저게 최상급이에요?
아니, 더 큰 것도 많이 있대.
저 줄줄이 오네요?
아, 많이 물 때는 20, 30마리씩 한 번에 물어요.
이 정도면 올해 마지막 조업 성적이 나쁘지 않은 것 같죠? 집으로 돌아온 원태 씨를 딸 은희 씨가 반갑게 맞습니다.
또.
고기 많이 잡았어요?
많이 잡았지.
우와, 니크만하다.
아, 삼치.
<laughs> 엄청 커. 몇 킬로짜리야?
5kg.
이 머리 잡고.
아니, 이 정도면 큰 거죠?
엄청 큰 거 같은데요?
이게 성장물통이 되고.
보통 이 정도.
아빠가 낚시하고 오면 이렇게 갖고 오세요, 집에?
네, 가지고 오셔서 명절 때 이럴 때 많이 가지고 오세요.
보통 뭐 많이 해주세요, 아빠가?
삼치회? 회 떠주시고, 그리고 뭐 조림?
응.
전도 부쳐 먹고 그래요. <laughs>
근데 따님이 하세요, 아빠가 하세요, 보통?
저 아빠가 회 많이 떠주세요. 이거. <laughs> 아빠 많이 해주세요.
아빠 잘 드세요, 회?
엄청 잘 드세요.
진짜?
원래 솜씨가 좋았던 원태 씨지만 오래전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 아이들을 혼자 키우면서 요리 실력이 더 늘었다고 합니다. 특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삼치 회 뜨는 솜씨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죠. <laughs>
저 삼치 오리지널 뱃살.
아, 또 그만큼이에요?
예. 삼치 뱃살 이만큼 딱 나와요.
그게 제일 맛있어요?
예. 싱싱할 때는 최고 이거 맛있어요.
네, 삼치는 갓 잡아 올린 활어로 회를 뜨면 쫄깃하고 숙성시킨 선어로 회를 뜨면 부드러워서 치아가 부실한 사람도 쉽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
예, 이번에
이거 뱃살을 한번 먹어보고.
먹으면 안 되는데.
은희 씨는 아빠표 삼치회라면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라는데요. 조업을 끝낸 동료 선장들과도 다 모였습니다.
아,
삼치 종류는 지방질이 많다 보니까 느끼하니까 이게 김에서 싸요.
김치는 이런 거 올린 거 이제 간 맞춰서 맛을 더 나게 하기 위해서. 역시 삼치는 겨울에 먹어야 맛있어.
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그래도 우리 선장님이 제일 잘 잡으세요?
아니 도사.
도사.
예?
여름 도사.
예.
어신, 어신.
여 제자들입니다, 다. 제자들.
제자들이세요?
여름 도사.
한 마리 문 줄 알고, 10마리 무는 줄 알고, 또 20마리 문 줄 알고, 저 끝에서 문 줄 알고, 바로 앞에서 무는 줄 알고.
이만한 거 물었냐, 이만한 거 물었냐, 그것까지 다 알아버려. 크기별로.
네, 이번엔 원태 씨가 시장에 넘기면 비싼 값을 받을 뚝삼치로 통구이를 하겠답니다. 네, 어휴.
살이 급해서 저 속에다 좀 뿌려줘야 돼요. 소금을.
삼치는 잔뼈가 없고 구우면 감칠맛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통구이로도 제격이라고 합니다.
아따, 맛있겠다.
싱싱한 삼치 통구이에 필요한 건 오직 두 가지. 간수를 잘 뺀 소금과 불이면 충분하답니다.
뱃살도 있고 등살도 있고 뭐 꼬리살도 있고 아가미살도 있고 다 맛있죠. 부위별로 즐길 수가 있죠. 통구이라면.
네, 보통은요, 너무 크면 맛이 덜한데 삼치는 클수록 맛이 있다는군요.
아, 이거 배를 오래 타고, 배도 이제 오래 탔지만 전에 요리사를 좀 했어요.
어떤 요리 하셨어요?
아, 중국 요리. <laughs>
아, 그러면 배는 몇 살 때부터 타신 거예요?
배는 지금 탄 지가 한 25년 됐어요. 학교로 20살 때부터 탔었어요. 그때는 없이 살 통이라 학교를 못 가고 일찍 사회 전선 때 들었지.
왜요? 혹시 부모님께서
아, 아버님 일찍 돌아가시고 또 행정안이 많다 보니까. 와, 맛있다.
젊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지만 자신이 겪은 험한 일은 자식에게 물려주기 싫어서 참 열심히도 살아온 원태 씨입니다.
굳이 내색은 안 했지만 딸 은희 씨도 아들 준성 씨도 그런 아버지 마음을 잘 알고 있답니다.
해도 먹어야지. 이 맛이.
조그만 음식이고 다 먹어. 야, 50원.
속상해요, 속상해.
젊어서 이거는 아무것도 없고 골백만 남았다고 말이야.
너무 어린 나이에 일하신 거? 그런 거?
네, 참 고맙죠. 그걸 알아주니. 알아라 해서 고맙습니다. <laughs>
속 깊은 딸의 한마디에 가인한 바닷사내가 눈물을 보입니다.
그래도 이렇게 잡아와서 자녀분들 맛있게 드시면 좋으시겠어요.
아유, 그러려고 삼치 잡으러 다닌 거 아닙니까? <laughs>
회를 뜨고 남은 삼치 대가리와 뼈는 함부로 버리지 않습니다. 알뜰하게 모아서 뭉근하게 고아 육수를 내죠. 삼치는 워낙 기름진 생선이다 보니 금세 뽀얀 진국이 우러나는데요. 여기에 뜻밖의 것을 데친답니다.
아, 이거 껍질인데요. 삼치 껍질인데 이 뒤쳤다가 찬물에 담가서 탁 이게 초장에 찍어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맛이. 저 별미에요, 별미. 기름기가 자주합니다.
네, 이 삼치 껍질은 겨울을 맞아 지방을 한껏 축적한 지금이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.
아빠! 이거 한각구 맞아?
봐봐. 여기 민들레네.
아, 참, 민들레예요, 이거?
예, 예.
한각구는 어느 거예요?
한갖고 이거 없는 것 같다. 딸, 이게 한각구인데?
응?
이게 한각구 맞아. 한각구, 한각구.
그거야?
이거 캐면 되겠다.
들판에 지천으로 돋은 엉겅퀴는 예로부터 고흥의 요긴한 식재료였다고 하는데요.
이게 한각구인데, 이걸로 삼치 된장국 끓여 먹으면 참 맛있어.
응.
이게 한각구.
이게 엉겅퀴인데 여기에서는 한각구라고도 하더라고요, 어른분들이.
삼치뼈를 우려낸 육수에 데친 엉겅퀴를 넣고 된장만 적당히 풀어넣으면 나로도의 땅과 바다를 함께 맛볼 수 있다고 하죠. 오래전에 어머니가 끓여주셨던 삼치 엉겅퀴 된장국을 이제는 딸도 끓이게 됐답니다.
아버지의 삼치 밥상에 가족들이 모였습니다.
먹어봐.
되게 맛있게 생겼다.
다 맛있지. 아빠 하는 건데.
그렇게?
응.
바라보기도 아깝다는 말이 있죠. 아들과 딸은 원태 씨에게 그런 존재입니다.
삼치 먹어, 삼치.
거친 바다에서 파도와 싸우면서도 더욱 강해질 수 있게 하는 금쪽 같은 자식들이죠.
아, 역시 맛있네요. <laughs> 딸,
응?
시집 좀 늦게 가. 아빠 좀 도와주고 아빠와 같이 살다가. 알았지? 참 엄마 없이 커서 같이 오래 있고 싶고, 그래 좀 더 오래 있고 싶어서. 5년 잡고 있었는데. 뭐. <laughs> 아니 5년 후에 가면 되지 뭐 또.
아, 내년에는 안 갈게. <laughs> 그럼.
예. <laughs>
<laughs> 항상 지금처럼 웃음 많은 가족이길 바랍니다.